야, 이거 부캐릭을 할 필요가 없어지네 이제. <laughs> 이게 뭐지?
지난 4월 7일 공홈의 편지가 올라왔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업데이트 내용도 올라왔는데
봅시다. 업데이트 내용 봅시다. 룬 각성 표기되지 않았던 아래 스탯이 표기되도록 변경한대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일부 룬이 뭐라는 건지 모르겠네. 이런 거를 표기를 해준다고 하네요 또. 자, 밸런스 변경 사항. 몬스터 레벨 및 피해량이 감소합니다. 75렙으로 내린대요. 이게 뭐야? 5분에서 3분으로 변경된대. 카오스 카드 옵션 발생 빈도, 받는 물리 피해 퍼센트만큼 반사와 3분의 1 수준으로 감소한대. 이씨, 나 그래가지고 갈아탄 건데 그것 때문에. 보스 피해 증폭, 보스 속도 증가 발생 빈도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플레이어 범위 감폭 발생 빈도가 3분의 2 수준으로 감소합니다. 5에서 7개 옵션이 발생했는데 5에서 6개 옵션 발생. 자, 스킬 밸런스 조정. 사용 횟수 링크룬의 적용 효과가 변경됩니다. 일반 스킬룬 쿨타임 회복 속도에서 증폭으로 바뀐대요. 올? 자, 룬 각성, 순간이동, 진리, 뒤틀린 심연체 원천의 스탯이 변경됩니다. 아, 증폭으로 바뀐대요. 증폭, 순간이동. 순간이동 진리의 쿨타임 시간이 7.1초, 7.5초에서 6.9, 7.2로 변경으로 상향된다고? 좋아진다는 뜻이죠. 뒤틀린 심연체 쿨타임이 3.3초에서 10초, 2.8초에서 3.6초로 변경 상향됩니다. 일단 그렇다고 하네요. 아, 세뇌 하나 늘려준대요. 이건 좋은 소식 같은데? 오랫동안 존버하시던 분들 세뇌에 지금 빛이 한 줄기 내려오고 있네요. 자, 뒤틀린 심연체가 때때로 자폭 안 했었대요. 된다고 합니다 이제. 자, 쌍수 무기를 주무기와 보조무기로 변환 시 DPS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보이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아, 유물? 유물만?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하여 살루토에 이미 진입한 플레이어의 경우 특정 상황으로 인해 비정상적으로 살루토 거점이 활성화되지 않으면 거점을 활성화되도록 개선합니다. 어? 이거 해주나 보다. Act Clear Pass, 룬헌터 패스 미션 보상 받기 시 구매하지 않은 Act Clear Pass가 노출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각인 화면에서 일부 스트링이 최소, 최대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특정 컨텐츠에서 네트워크 단절 시 비정상적인 플레이가 진행되었던 현상? 요건 경험해보지 못해가지고 모르겠네요. 진짜로 내일 업데이트 별거 없네? 어? 잠깐만. 야, 이거 부캐릭을 할 필요가 없어지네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맹세 점수 보상과 클리어 보상이 계정 단위 획득으로 변경됩니다. 일단은 약간 비정상적이었던 거를 되돌려 놓는 업데이트네. 한마디로 내일부터는 약간 공허의 틈이 하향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즐기기 좋아지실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난 정말 얘네 모르겠어. 아니 근데 하향시켰으면은 그럼 저것도 다르겠네? 보상도? 보상 똑같이 전설 안 주겠지? 보상 썩으면 컨텐츠가 의미가 없는데 설마 보상 바꾼 건 아니겠죠? 아, 보상도 하향? 그건 전설 안 주겠네? 전설 안 주면 뭐 주지? 아니 난이도 그냥 그대로 하지 왜? 못 들었던 캐릭터만 이렇게 그 직업이 메인인 스킬이 들어왔을 때 뭐 바뀌게끔 해주고 나머지는 그냥 냅두지. 아, 보상을 바꾼 게 컨텐츠 하나 망쳤구만 또. 보상이 안 좋으면 할 이유가 없잖아. 보상은 건들지 말았어야지. 난이도 적당히 낮추고. 아, 돈하고 원소를 많이 줘요? 잠깐 봐야겠다. 보상 5만원, 오, 20만원. 아, 뭐 죄다 이러냐 지금? 아, 이제 한번 깨면 뭐죠? 이거 한번 해볼까요? 궁금하니까 한번 해봅시다. 아하, <laughs> 이게 뭐지? 긴장감이 없어졌어. 이게 뭐야? 자, 이제 좀 세지겠지. 불커스하고 처형자? 일단 종류별로 한 번씩 해보고. 아, 이 저놈의 불커스는 자꾸 되살아나. 처형자야. 너 너무 놀러 다닌다. 이제 안 놀러 다니네? 어어, 맞고는 있니 너네? 이렇구나. <gasps> 라말다래. 얘는 좀 어렵겠는데요? 라말다가 3마리 다녀. 아, 이렇게? 아, 깨기 쉽게 만들긴 했네요. 이거 뭐 보스 파악해서 대신 깨주고 뭐 이런 거 할 게 없네. 이런 스타일. 컨텐츠 하나 또 망가뜨렸네 얘네가. 건드리면 다 고장나. 이게 지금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 좀 어렵겠다. 하나는 공중으로 날아가고 하나는 빙글빙글 돌고 막 이런 거 아니야? 되게 무서운데 이거? 헐, 이거 봐. 아, 쟤는 저거 때리고 여기 조금 무섭다. 아, 저 중간에 있는 놈이, 아, 야, 이거 저 가운데 있는 놈이 약간 변수네. 운빨이네, 운빨. 근데 막 이렇게 헉소리 나기 어려운 정도는 아니네요. 아, 이거 때리는 거 다 맞아. 여기로 와야겠다. 아, 여기로 파고 들어오네 또 저거까지. 다행이다. 저는 죽었다. 와, 넌 바보야. 넌 끝났어. 아, 저 중간 놈 거 피하는 게 관건이네. 앞으로도. 걸어다니면 안 맞아요. 아까 걸어다니는데 맞던데 나는. 내가 운빨이 좀 안 좋은 편이구나. 근데 1단계는 다 깰 수 있게 만들어 놨네. 이제 다음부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 오오! 뭐야? 헐? <laughs> 야, 미치겠네 이거. 저거 좀 있으면 돌리는 거 아니야? 저거 내려 찍는 게. 오씨, 빠빠빠 빠빠빠빠빠. 난이도를 너무 저기 대책 없이 낮추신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아, 이거 난이도를 너무 중간이 없니? 아, 아니 이거를 그럼 이게 무슨 의미야 이게.
이동기 횟수 증가 룬이요? 아 맞다. 이거 업데이트 했구나. 사용 횟수 말씀하시는 거죠? 이게 증폭이기는 한데 이거 갑옷까지 입었을 때 2. 몇 초였는데 1초대로 내려가나? 이거 입으면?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10레벨밖에 안 되기는 한데 얘를 나왔으니까 업글 좀 시켜봐야지. 도대체 이동기를 얼마까지 할 수 있는지. 증폭이니까 꽤. 뭘? 244만원. 어이, 아니야. 이건 오바야. 야, 그지 될 일 있니? 깜짝이야. 이건 아닌 듯. 아, 이거 의미 없어. 하지마. 아, 뭐야 이게. 이게 어마어마한 효과를 기대하기는 힘들겠다. 저거 만땅 시켜주고 전설까지 올려주고 그래야겠네. 이동 스킬론을 지금 좀 올려주긴 했는데 막 이렇게 날아다녀 느낌으로는 못하겠네요. 너무 난이도가 떨어졌죠. 약간 의욕이 뚝 떨어지기는 했어요. 다들 저거 오셨구나. 현타님이 오셨구나. 난이도가 너무 그래서. 근접도 깨기 좋을 것 같은데. 이건 그냥 재미없고 억지로 해야 되는 콘텐츠가 돼버렸어. 긴장감도 없고. 이건 아마 이걸 다시 할 수 있게 된 해봐도 조금 탐탁치 않겠다. 도전의식이 확 줄어들지 않나 이러면? 근거리에서 뭘 할 수 있게 해주려고 한 건 좋은데 그냥 콘텐츠가 첨탑하는 것보다 재미없어. 그래도 이거 주니까 받아야지. 이거 챙겨주는 걸로만 감사하게 생각하고 받아야겠네요. 어렵게 나중에 다시 패치한다고요? 그러겠죠. 안 하면은 좀 그렇지. 보상도 좀 다양하게. 어떤 주에는 링크도 주고 난이도에 따라 보상을 아주 어마어마한 걸 좀. 근데 어차피 천상계는 다 받을 거야. 투자한 만큼 버는 거죠. 근데 이걸 뭘 즐긴다고 생각하기엔 좀 어렵다. 이건 뭐 즐기는 게 아니라 보상을 받기 위한 이게 좀 도전하는 그런 재미가 있긴 했거든요. 어려워도. 예, 그냥 숙제. 그 이상도 이하도 뭣도 없는 그냥 숙제.